무엇인가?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하면 아무 생각도 없기 때문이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사장님들, 여기가 저희 사는 동네고요. 뭐 저는 아니지만 우리 람사장이랑 우리 호사장 사는 동네고요. 보시다시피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호사장 만나러, 람사장 만나러 가는 길, 저희 교회 parking lot에서 만나기로 했고요. 자, 여기서 딱 이제 우회전을 하면 교회 parking lot인데 저게 기아차 한 대가 막고 있는 관계로 조금 요런코롱 가서 요렇게롱 꺾어서, 어, 진짜 좀 커가지고 저기 람사장 딱 와있네요. 진짜 좀 커가지고 운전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저기 람사장이 쫙 있습니다. 자, 람사장 차 정리를 하고 있는, 오늘 운전 당번은 람사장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 영상 편집이랑 촬영 때문에 람사장이랑 우리 호사장이 지금 다 운전을 하고 있어요.
야, 닦을 거면 닦고 붙이는 게 낫지 않냐?
아니, 지금 각을 봐서 다, 다 닦으면 귀찮잖아.
어.
<laughs>
닦을 때 다 닦자야.
귀찮아.
내가 닦을게.
요쯤에 닦았으면 되겠네. 자, 사장님들, 우리 람사장 차를 타고 가려는데 너무 더러워서 청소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이번 주부터 사진을 좀 빡세게 찍으려고 제대로 합니다, 저희. 자, 알코올로 이렇게 조져줍니다, 처음에. 아, 아, 요새 알코올이 코로나 때문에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제가 어떻게 어디서 하나 찾아가지고 제 가게에서 횡령해 왔습니다.
횡령해온 거 아니냐?
네. 가게에서 뭐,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있더라고요.
그 심심할 때 마시는 거 아니야?
그러기에는 도수가 너무 셉니다, 형님들.
아, 희석해서 마시면 돼.
공업용이라서. 아, 이 묵은 때 보소. 잘 안 지워지네요.
신내라, 신내라.
아,
윈덱스는 없드나?
인덱스도 있어요. 오케이, 컷. 알코올로 한번 한 다음에, 아, windshield는 다 좋은데 이거 닦는 이 각이 너무 안 나와서 너무 불편해.
음, 진짜로.
어.
저 청소하는 도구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아마존 가서 검색하면 뭔가 편하게 하겠다고 더 불편하게 만드는?
근데 어, 맞아. 그냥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솔직히, 자, 알코올로 일단 degrease를 조금 했고요. 조금만 더 합시다, degrease. 왠지 이거 밤에 되면은 겁나게 안 보일 것 같은 그런 <clears throat> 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어, 그럼 아, 아직 찍고 있냐?
응.
그만 찍어 이제. 아예 계속 찍어도 되겠다.
응.
원래 이렇게 많이 찍어서 자르면 낫지.
응.
아이고 팔이야. 사장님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름 모를 그, 그, glass cleaner고요. 딱 보니까 어디 무슨 다이소 같은 데서 짝퉁을 사왔는데 잘 된지 한번 봅시다. 아, 일단 이렇게 묵은 때가 요렇코롱. 아, 갑자기 돌쇠 형님 생각나네. <laughs> 어.
밑돌살? 재밌지?
오케이 오케이 진짜 그 남자 가지고 싶어.
센스 있더라.
어. 도대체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자, 윈덱스로. 아, 이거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치? 잘 안 돼.
내가 해볼까?
자, 람사장 큐! 네 차는 네가 깨끗하게.
아이고 주인님.
어, 차 흔들리는 거 보소.
창문에 물기 맺힌 거 봐.
어, 체크! 타이타닉 보신 분들은 이해합니다. 차가 아주 그냥 개판이에요, 개판. 이게 여자를 안 태워서 그래, 여자를. 어? 청춘이 말이야, 어?
갑자기 왜 명치를 때리냐?
여자를 만나고 그래야 출산율도 올라가고, 어? 그래야 우리가 어? 국민연금도 내고 우리 부모님 먹여 살리지. 아, 그냥 쉘에 알코올 붓고 불 질러버리고 싶네. 자, 사장님들, 오늘 또 어김없이 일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줄이 쫙 서 있고 저는 이제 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람사장은 미리 와서 마실을 먹고 있습니다. 마실 맞냐? 새참? 새참.
팔참 팔참.
새참. 예, 저, 음, 저희 교회고요, 여기가.
보면서 찍었냐 너?
근데 저희가 사회봉사로 이런 food pantry라 그러는 건데 못 사는 사람들한테 이거 다 공짜로 나눠줍니다. 할렐루야. 자, 사장님들 새참 끝나고 이제 노동을 하러 갑니다. 이제 열두 시부터 이제 나눠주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렇게 나눠주시면 된 겁니다. 이렇게 물건이 다 나갔어요. 우! Mission completed. fifty boxes? fifty boxes. We're out of everything. 자, 저희는 차이나 팰리스라는 데를 왔는데요. 미국식 중 미국식 중국 음식, 아, 나 미국식 중국 음식 파는 데입니다. 오!
안에서는 찍을 것 같았는데 밖에서부터 찍냐?
따라라랄라 이렇습니다. 아, 람사장 오늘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냐.
오늘 박스 오십 개가 나가가지고 사람 많은 날이었어요 오늘.
음, 오십 가정 왔다 갔다.
아, 오십 가정 먹여 살렸습니다 저희가 오늘.
오.
메뉴는 요로코일 미국식, 미국식 중국 음식 진짜 맛있어요 이게. 한국 가면은 난 이게 제일 먹고 싶더라.
그 뭐냐, 미국식 김밥 천국.
어, 미국식 김밥 천국?
뭐
미국식 중식 김밥 천국 같은 느낌. 미국 짱깨집?
미국 짱깨집? 아니 아니 짱깨집보단 자주 오잖아.
미국 짱깨 아니야.
김밥 천국이지 거의.
쿠커?
쿠카웃이랑은 좀 다른 느낌의 김밥 천국?
그렇다 합니다. 사장님들, 저희가 드디어 고프로를 장만을 했습니다. 히어로 나인으로 큼직하게 질렀고요. 어떻게 사, 생각하십니까, 코 사장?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한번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우, 이렇게 생겼고, 안에는 깔끔하네요. 오, 저 고프로 처음 사봤어. 오, 제법 크다. 그치, 코 사장? 이거 제법 크다. 어떻게 생각해? 네, 그렇다고 합니다. 코 사장이 요새 나이를 들어가지고 영 힘이 없어. 케이스 나쁘지 않고요. 근데 케이스 되게 뭐 이게 끝이야? 뭐 이렇게 놓고 다니는 건가 원래? 뭐 알겠습니다. 뭐 이런가 봐요. 어, 좋네요. 배터리는 역시 큼직하게 두 개로 질러줬고요. 액세서리는 아마존에서 샀는데 이게 이십 불이래요. 어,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중국인들 다 갈아서, 중국인들 갈아서 만드는 이 냄새가 납니다. 이거, 이거 봐. 이거 다 주는데 이게 이십 불이래. 이만 원, 이만 원, 뭐 이만 이천 원 환율 따지면. 중국인들 갈린 냄새가 벌써 나죠. 대단한 나라입니다. 밉긴 하지만 대단한 나라예요, 진짜. 중국 애들 없으면 어떻게 사냐 이제 우리. 어? 그리고 뭐 하나 더 와야 될 것 같은, 와야 되는데 뭐 하나가 안 오네요. 근데 뭐 이 정도로도 오늘 예상보다 일 일 빨리 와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고프로 가지고 이제 좀 장난쳐 봐야겠어요. 코사장? 같이 놀러 안 갈래? 산책? 와, 산책 간다 해도 어? 산책? 헉! 산책? 산책할까? 산책하자. 미동도 안 합니다. 나이 먹었어 이제. 코사장 주민. 어, 좀 더 주민. Hi.
귀여워. 사장님들, 저희는 일식집 왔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에
어머님들이 쏘셔가지고 저희 둘은 얻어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오늘은 아주 아름다운 일요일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마음 바뀌면 얘기해.
저한테 줘요. 그냥 제가 벤모로 꽂, 꽂아버릴게요.
됐어. 됐거든.
거절 못하게.
네가 받아서 수수료 십 퍼센트 떼고 보내줘.
어 그래. 람사장이랑 저희 교회 사관님이랑 나들이 왔습니다.
찍고 있어?
네. 아, 오늘 날씨 끝내주네요. 어제 그렇게 스키장에서 추웠는데. 안 그래 람사장? 오늘 좀 하긴 이 정도 따뜻한 그건 아니다. 네.
엠티를 갔다 왔는데 이가 다 깨져서 온 거예요.
네. Wow.
여자애인데.
Wow.
그래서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랬더니 이런 계단 이런 거 보고 넘어져가지고 이빨 다 나가.
네. 아이고. 이빨이 다 나갔대요?
앞에 여기.
어. 여러분, 커피색과 물색이 같은 우리 동네 뒷호수입니다.
비 와서 그렇다고 얘기해줘.
그렇다 합니다.
저 달도 떠있다, 야. 어? 보이냐?
원래 그렇지만 아주 깨끗하진 않지.
달 보이지 않습니다. 어, 레이크니까 뭐.
여기가 뭐 하수 흘러 들어오고 그런 곳은 아니니까요.
여기도 물고기 살아요.
에, 비가 와가지고 얼마 전에.
여기 물고기 살죠.
엄마 그거 어떻게 건넜어? 그랬더니 차가 없대. 뛰었대. <laughs> 엄마 큰일 나.
어.
그럼 안 되는 거야? 막 이래서 안 되지.
그보다 촌스럽게. <laughs>
저도 위험한 조금 하시거든요. 저 가방 메고 막 이러고.
웬만하면 미국은 코코 선택.